박영라는 고성희에게 처음으로 반항하면서 깨닫습니다. 엄마는 나를 사랑은 하겠지. 근데 그 사랑이 내 행복을 위한 사랑은 아니구나. 엄마가 원하는 건 엄마가 안 흔들리는 거구나. 이건 말 그대로 깨달음이에요. 이 깨달음은 한 번 오면 다시 못 돌아갑니다. 한 번 엄마를 그런 눈으로 보기 시작하면 다시 예전처럼 엄마가 다 알아서 해줄 거야 로 못 돌아가요. 그래서 박영라는 생각합니다. 만약 엄마가 우진 오빠도 그렇게 묻고 있다면 그 다음은 누구 차례지? 나? 아니면 지은오? 그게 무슨 의미인지 갑자기 와닿는 순간이 와요. 박영라 입장에서 지은오는 단순한 지인 아니거든요. 그 이상이에요. 지은오는 처음으로 친구처럼 편하게 얘기해준 사람이었고, 자기 얘기를 그냥 들은 사람이었고, 피하지 않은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박영라는 이걸 선택합니다. 엄마에게 순응하느냐, 아니면 지은오를 먼저 지키느냐. 그리고 여기서 반전이 시작돼요. 박영라가 고성희 몰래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건 진짜 처음 있는 일입니다. 박영라는 이지혁을 찾아가요. 대표님, 진짜로 묻고 싶은 게 있어요. 왜? 무슨 일인데? 지은오 언니 요즘 왜 이렇게 바쁜 거예요? 왜 자꾸 미팅에서 빠져요? 왜 병원 쪽 문서가 책상 위에 올라와 있어요? 왜 자꾸 무슨 보호자 같은 표현이 나와요? 언니는 가족 없다고 했는데. 언니 보호자는 누구예요? 이 질문이 어떤 의미인지 볼게요. 이 질문은 사실상 이렇게 바꿔 들을 수 있어요. 대표님, 지은오 언니 위험해요? 대표님은 언니 편이에요? 아니면 우리 엄마 편이에요? 이지혁은 이 질문의 무게를 바로 이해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바로 답을 못해요. 왜냐면 지금 상황에서 어느 한쪽 편이라고 말하는 순간 전쟁이 시작되기 때문이에요. 근데 결국 이지혁은 선택해야만 합니다. 누구의 사람이 될지, 사업적으로도 감정적으로도요. 그리고 이 선택이 바로 이 회차에서 가장 중요한 결말로 이어집니다. 이지혁은 아주 천천히 조심스럽게 말합니다. 나는 은호 편이야. 이 말은 그냥 달달한 말이 아니고요. 이 말은 앞으로의 파괴를 예고합니다. 이 말은 곧 고성희 편 아니야. 너희 재단 편 아니야. 나는 이제부터 내가 지킬 사람 하나만 보고 움직일 거야. 라고 선언한 거예요. 이 선언은 사업적으로 보면 엄청난 리스크입니다. 고성희 라인에서 빠진다는 건 돈이랑 연결된 파이프라인을 끊어버리겠다는 뜻이고 수주 라인도 틀어버리고 그동안 쌓아온 안정적인 비즈니스도 흔들어버리는 결정을 의미하니까요. 근데 이지혁은 그걸 감수하겠다고 말한 거예요. 그리고 그 말은 박영라한테 이렇게 들립니다. 아, 이 사람은 진짜다. 엄마 같은 방식으로 사람 안 묶는구나.
누굴 지키겠다고 하면 실제로 거기 서는 사람이구나. 그 순간 박영라 머릿속에 하나의 계획이 서요. 그럼 나도 엄마한테 전부 휘둘리진 않을 수도 있겠다. 나도 내 쪽 사람을 만들 수 있겠다. 그 첫 번째가 지은오 언니다. 이게 바로 반항의 본격적인 시작이에요. 박영라가 고성희의 손아귀 바깥으로 발을 딛는 첫걸음. 그리고 동시에 이건 지은호한테도 중요한 지점이에요. 지은호는 아직 모릅니다. 자기를 지키는 사람들이 이렇게 모이고 있다는 걸. 하지만 곧 알게 됩니다. 어떻게 알게 되냐면요. 그날 저녁 퇴근 무렵 지은호가 사무실 불을 끄려고 하는데 누군가가 몰래 탕비실 냉장고에 도시락을 넣어놓고 가요. 라벨만 붙어 있어요. 짧게 한 줄. 은호 언니 오늘은 제대로 먹고 자요. 그리고 내일은 본인 편 좀 믿어봐요. 혼자 아니에요. 서명은 없었습니다. 근데 손글씨는 박영라였고 그 음식을 냉장고에 집어넣도록 사무실에 들여보낸 사람은 이지혁이었어요. 이거 되게 사소해 보이죠? 도시락 정도. 근데 아니에요. 이건 선언이에요. 지은호를 향한 첫 번째 보호선이 세워진 순간이죠. 앞으로 너는 아무것도 모른 채 끌려가는 애 아니야. 이제 내가 기대도 되는 사람들이 너 옆에 생겨. 그 말이에요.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이 드라마가 다음 국면으로 넘어갑니다. 앞으로 벌어질 일은 이런 거예요. 고성희는 한우진을 수술 테이블 위에 올리기 위해 모든 걸 조용히 정리하려 들고 박영라는 그걸 눈치채면서 엄마 손아귀에서 빠져나오려고 하고 박영라는 그 과정에서 지은호를 자기 쪽으로 끌어옵니다. 이건 단순히 친구가 생긴다는 의미가 아니고요. 고성희가 더 이상 가족을 자기 마음대로 재배치하지 못하게 하는 카운터거든요. 동시에 이지혁은 이제 공식적으로 편을 탔습니다. 나는 은호 편. 이 말은 앞으로 회사 운영에도 투자 구조에도 심지어 은호와 이지혁 관계에도 엄청난 파장을 일으켜요. 왜냐면 이제부터 지은호는 더 이상 혼자 살아남는 캐릭터가 아니라 진짜 누군가의 우선순위가 된 사람이거든요. 그건 달콤한 말이 아니라 아주 위험한 말이기도 합니다. 왜냐면요. 누군가의 우선순위가 된 사람은 그만큼 공격당할 가능성도 같이 올라가니까요. 오늘의 마지막 장면은 이렇게 가요. 밤 늦게 다들 퇴근하고 난 다음 비어있는 사무실. 지은호 혼자 앉아서 도시락을 먹습니다. 무심하게 한입 베어물다가 갑자기 울컥 올라오는 게 있었습니다. 그 애가 나를 챙길 이유가 뭐가 있는데? 선배가 나 지킨다고 할 이유가 뭐가 있는데? 언제부터였는데? 왜 지금인데? 왜 이제서야 나를 우선순위로 삼는데? 지은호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어요. 나 진짜로 사랑받아도 되는 사람이야? 그 질문은 단순히 연애 감정에서 나온 말이 아니고요. 태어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자기 자리를 설명받아 왔던 한 아이가 이제 처음으로 스스로 묻는 질문이에요. 그리고 그 질문은 곧 고성희의 세계와 정면 충돌하게 됩니다.
왜냐면 고성희는 말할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넌 원래 내 딸이야. 반면 지은오는 이제 막 이런 마음을 갖기 시작했어요. 난 내 편 골라서 살 거야. 그리고 그 사이에서 누가 누구 손을 잡느냐. 그게 앞으로의 핵심이 됩니다. 결국 다음 전개는 이렇게 가게 돼요. 고성희는 피로 묶으려 하고, 박영라는 그 피를 거부하려 하고, 이지혁은 사랑으로 묶으려 하고, 지은오는 사랑의 조건을 걸기 시작하죠. 여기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다음 회차에서는 드디어 직접적인 충돌이 나옵니다. 고성희가 공식적으로 지은오, 너 우리 식구인 거 맞지? 라고 못을 박으려 드는 순간이 오고요. 그 자리에 박영라가 끼어듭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있지 말았어야 할 사람이 한 명 더 서게 돼요. 이지혁입니다. 그 장면은 이렇게 끝나게 될 거예요. 아줌마, 제 인생한테 승낙 안 받았는데요. 누구 마음대로 가족이라고 부르세요. 그리고 그 말은 다시는 돌이켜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놓치면 진짜 아까워집니다. 다음에 올 장면들은 한번 꼬이면 끝이라서요. 계속 보고 있으면 압니다. 이 관계, 이제는 그냥 멜로가 아니고 전쟁이에요. 그리고 지은오는 드디어 자기 편을 갖기 시작했습니다.